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KH에너지 송우고속 셀프주유소. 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이후부터는 일하는 인원 세 명이 됨. 고정 네 명이 있어야 하는데 갑작스럽게 한 명께서 인생의 갈림길에 선택할 것이 있어 퇴사하시는 분이 생김. 주유소에서 일할 수 있는 분을 찾고 있지만 일반적인 주유소가 아니라서 마음을 단단히 먹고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 분을 찾고 있음. 일단 여섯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일하는 자리이고 출퇴근 거리 시간도 잘 생각하셔야 됨. 개인 자가용 있는 분이시거나 거처가 멀 경우 자가용이 있으면 좋다 이거죠. 거처가 가까우시면 주유소와 거처가 가까우시면 환영. 편의점 일도 해야 하고 세차장 일도 해야 하고 주유하시는 고객분에게 주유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도 해야 하고 주유소에 경유 휘발유 차량이 오면 배달 오신 커다란 탱크로리 차량 기름 확인 등등. 그 밖에 또 뭐가 있더라? 음, 밥 먹는 시간은 아니 뭐 컴퓨터 이야기? 아니야. 그건 나중에. 엄청 많아. 이거를 전부 다 컨트롤 할 수 있다 싶으면 이곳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에서 일을 할 수 있다. 그런 말이죠. 그냥 주유소라 생각하고 오신다면은 음, 스트레스가 많이 몰려올 거예요. 저기 전부 복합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분을 찾고 있거든요.